Hi, 私 기기. 시로마사가 실장하고 많은 분들이 시로마사를 노리고 계신 가운데 아직 시로마사의 성능은 모르지만 그래도 애정캐니까 가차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로마사의 재림 일러스트와 함께 구체적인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듯이 시로마사는 한정 오성 세이버로 이번 신년이 지나면 언제 복각을 할지 모르는 서번트인데요. 작년 신년으로 나왔던 양귀비는 원래 올해 신년으로 복각으로 나와야 했었겠지만 사 점 오 부 사전 픽업으로 나와서인지 이번에 양귀비도 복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인즉슨 시로마사도 내년 신년에 복각을 하지 않고 신년 전에 픽업을 할 수도 있으니 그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로마사의 일러스트를 보도록 할 건데요. 일 차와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일 차는 저희가 꿈꿔왔던 바로 그 리밋 제로 오버의 모습이고 이 차는 또, 또 나그랑이야? 확실히 무라마사 안에 있는 게 시로라서 그런지 아직까지 나그랑을 버리지 못하고 입고 있습니다. 배경에 있는 칼도 무한의 검제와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네요. 삼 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삼 차가 되자마자 바로 같은 피가 흐른다는 걸 보여주는 듯 너무나 아처와 같은 모습이 되었는데요. 정말 누가 같은 몸 아니랄까봐 똑같이 생겼습니다. 특히 기존 아처보다는 이번 서머캠프로 나왔던 홍차의 영 일러스트와 똑같네요. 최종 재림은 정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정면이어도 괜찮게 잘 그린 것 같은데 다른 곳은 잘 나왔지만 개인적으로 코 부분이 명암 때문에 너무 부각돼서 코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이 서번트 코가 대단하다. 약간 반만 지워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 차 모습이 너무 취향이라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そこに至るはあまたの研鑽。気づきに気づいた刀塚。縁起をもって宿業を断つ。八重垣作るは戦時の刃。散った成仏していきな。
다음은 시로마사의 보구를 보도록 할 건데요. 시로마사의 공격력은 만 천삼백칠십삼으로 오성 세이버 중에서는 뒤에서 삼 등이고 대군 세이버 사이에서도 낮은 편에 속합니다. 바로 직전에 나왔던 이부키도지보다 무려 천사백 정도가 낮은데요. 하지만 시로마사는 이부키도지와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웬만하면 연사가 가능한 아츠 서번트라는 겁니다. 시로마사의 보구에는 삼 톤짜리 아츠카드 성능업과 보구 위력업이 달려있는데 둘 중 하나만 붙어있어도 감지덕지인 효과가 삼 톤짜리가 두 개 붙어있어서 시로마사는 보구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보구의 위력이 강해지는 서번트입니다. 연사가 가능한 아츠 서번트에게 정말 최강의 보구 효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적 전체의 공격 강화 상태를 해제시키고 마지막으로 방어 무시까지 달려있는 보구입니다. 사실상 이 정도의 보구 효과면 특공 보구 다음 가는 성능이 아닌가 싶은데요. 비록 아츠카드 성능업과 보구 위력업 버프의 개수가 십 퍼센트로 낮지만 마지막 삼 턴째에서는 보구 버프로만 아츠뻥 삼십 퍼센트와 보뻥 삼십 퍼센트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보구만 살펴봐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성능을 가졌는데요. 사실 보구가 좋아도 스킬의 효과가 망하면 시로마사는 시스템이 불가능합니다. 시로마사의 보구는 수멜트, 수아라, 브리트라와 같은 삼 타 보구인데요. 이전 브리트라의 소개를 해드릴 때 브리트라의 수급률은 수멜트는커녕 수아라보다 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로마사도 마찬가지로 수멜트는커녕 수아라보다 조금 낮은 수급률을 보여주는데 다행히 키아라와 브리트라보다 높지만 그래도 스킬이 커버가 되지 않으면 흑성배를 착용하고는 시스템이 불가능한 스펙입니다.
그럼 바로 시로마사의 스킬을 보도록 할 건데요. 일 스킬에는 일 턴짜리 삼색뻥이 달려있고 어차피 주회용 서번트라 스타 집중률 up이나 스타 획득은 별로 필요 없다고 쳐도 아츠 서번트에게 중요한 아츠 성능 up이 일 턴밖에 되질 않습니다. 수치는 십 렙 기준 오십 퍼센트나 올려주지만 개인적으로 수치를 삼십 퍼센트로 깎고 지속 턴수를 올려줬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설마 시로마사도 견제를 받은 서번트는 아니겠지? 바로 이 스킬을 보자면 자신에게 일 턴짜리 무적 관통과 회피나 무적이 걸려있는 적에게 크리티컬 위력이 올라가고 삼 턴짜리 스타 발생률 up과 크뻥이 있습니다. 이 스킬을 사용한다고 해도 보구로 버는 별은 크게 늘어나지 않고 아마 일 스킬과 섞어 사용해 무적 상태인 적에게 크리티컬을 넣으라는 것 같습니다. 십 렙 기준 배열은 삼 턴짜리 크뻥 백 퍼센트와 무적 회피 상태 적에게 추가로 백 퍼센트가 더 오르니 본인 스킬로만 크리티컬 위력을 무려 이백 퍼센트나 증가시킵니다. 뭐지? 설마 주회용으로 사용하지 말고 대인용으로 사용하라는 건 아니겠지? 하지만 이런 걱정은 삼 스킬을 보면 바로 잊을 수 있는데요. 삼 스킬엔 무려 오십 차지와 통상 공격 시 엠피가 차는 불꽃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십 차지가 있으면 뭐다? 단타 서번트여도 풀젤만 있으면 삼연사가 가능하다. 근데 시로마사는 단타 서번트가 아니어서 삼연사가 확정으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마 스킬을 전체적으로 보면 보통 대군 서번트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대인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구의 공격 강화 상태 해제와 방어 무시가 있었던 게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평소와 다르게 시로마사의 클래스 스킬도 볼 건데요. 삼 기사에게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대마력이 있고 그리고 무려 진지작성의 랭크가 A랭크로 아츠카드의 성능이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그리고 시로마사가 필드에 있을 시 아군 전체의 크리티컬 위력이 오 퍼센트 상승하고 심지어 패시브로 왕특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공 배율은 이십 퍼센트로 그렇게 높진 않지만 정말 여러가지로 많이 신경을 써준 게 눈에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로마사의 스킬을 봤으니 마지막은 바로 시스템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제 시로마사는 보구 일 렙에 스킬은 십, 육, 십이고 흑성배는 공격력 천이백오십삼 노돌 흑성배를 착용했습니다. 시로마사의 주해는 다른 아츠 서번트와는 조금 다른데요. 일단 케밥의 버프를 전부 주는 것까지는 동일하고 호무라바라의 엠피 수급률 버프를 바로 사용해주지 않습니다. 시로마사의 보구에는 삼 턴짜리 아츠카드 성능업 버프가 있기 때문에 턴이 지날수록 수급률이 조금씩 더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턴에서는 그냥 보구를 사용하고 이 턴에서 시로마사의 차지로 부족한 엠피를 채우고 이때 엠피 수급률 버프를 주고 보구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백 퍼센트 리차지가 가능한데요. 그 상태로 삼 턴에서 시로마사의 일 스킬과 호무라바라의 보구 위력업 버프를 주고 보구를 사용하면 끝입니다. 난수나 여러가지 조건이 있었겠지만 보구딜은 칠십이만 정도로 한 명당 약 이십사만이 나왔는데요. 보구 일 렙으로 이십사만? 아, 너무 약하네요. 이게 오성 서번트 딜이 맞냐? 삼십만도 안 뜨다니 시로마사 너무 약하네요. 복귀 필수. 죄송합니다. 아무튼 상성 던전인 세이버에서는 무리 없이 잘 돌아갔는데요. 과연 시로마사가 똑같이 상성딜을 넣을 수 있는 버서커까지 돌릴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초반 시작은 완전히 똑같은데요. 이 턴째에서 호무라바라 수급률 버프만 주고 보구를 사용하면 애매하게 엠피가 모자라기 때문에 버서커 던전을 주회하려면 시로마사의 일 스킬도 이 턴에서 써줘야 안전하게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습니다. 대신 일 스킬을 이 턴에서 사용해 삼 턴째에서는 보구 위력이 낮아져서 딜이 이십일만으로 삼만 정도 떨어졌습니다. 수급률이 가장 낮은 버서커 던전도 주회가 가능했으니 무상성으로 다른 클래스 주회도 가능하겠네요. 대신 무상성으로도 사용하시려면 보구렙이 높아야 커버가 가능하겠네요. 제가 평소에 자주 보는 보구딜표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봤는데 시로마사의 보구딜이 일 턴 딜 기준으로 계산이 되어 있어 삼 턴 딜 기준도 계산해서 넣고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케밥 버프의 노들 흑성배를 착용하고 예장 공격력을 천이백 언저리로 해서 계산을 하니 이 정도의 딜이 나왔습니다. 세이버 던전 기준 삼 턴 딜은 보구캐 없이도 높은 딜을 보여줬습니다. 시스템 컷은 널널한 편은 아니었지만 딜만큼은 다른 시스템 서번트의 보구 이 렙 정도 딜을 보여줍니다. 오십 차지도 있겠다. 보구렙이 높으면 무상성 서번트로 써볼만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시로마사에 대한 성능을 알아보았습니다. 드디어 대곤 세이버에서도 청밥의 해가 지고 압도적인 성능의 대곤 세이버가 나왔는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여름에 수모에 뽑겠다고 돌 쓰지 말고 존버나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야발. 시스템이 널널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돌리는데 무리 없었고 딜이 떨어지긴 하지만 버서커도 가능했었습니다. 진짜 딜라에서 작정하고 낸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확실히 오래 기다린 만큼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나왔습니다. 솔직히 단타 서번트여도 풀제를 끼워서 돌리려고 했는데 흑성배로 주회가 들어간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